행복합니다. 나는 행복합니다. 행복합니다.
아빠는
한화팬! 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아빠는 한화팬, 찐팬 아빠 조태입니다.
한린이 윤슬입니다.
저희 오늘 몇 번째 방송?
네 번째!
네, 네 번째 방송 시작하는데요. 오늘 제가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어, 비시즌에 오늘 정말 기분이 좋은 날이에요. 아빠 오늘 아침부터 엄청 왜 좋아했지?
그 이유는 에프에이 선수를 두 명이나 데려왔죠.
맞아요. 저희가 에프에이 선수를 두 명을 영입했습니다.
두 명!
아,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아빠가 엄청 좋아했잖아. 아빠가
지금 말도 엄청 빨리 하시고 너무 기분이 좋아서 목소리도 예전보다 더 커지시고 말도 엄청 빨리 하시고 있어요.
아. <clears throat> 아, 맞아요. 오늘 이제 저희가 일주일에 한 편씩 윤슬이랑 촬영을 하는데, 원래 오늘 방송 소재는 야구장 전광판을 가르쳐주는 소재였는데, 오늘 제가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아서 빅 뉴스가 떠서 오늘 야구 이제 방송 촬영 컨셉을 좀 바꿨는데, 한화이글스는 어제 심우준 선수 그리고 오늘 엄상백 선수를 에프에이로 영입하면서 이번 시즌 에프에이 시장에서 두 선수를 영입했습니다.
Big news. 뿌뿌뿌 뿌뿌뿌뿌 뿌뿌뿌.
<laughs> 아,
아, 아빠, 근데요.
음.
우리는 왜 자꾸 에프에이 선수를 데려와요?
아, 우리가 일 년에 열 명씩 선수를 뽑는다 그랬잖아. 열한 명씩.
네.
그 선수들이 막 잘해주면은 우리는 당연히 강팀이 되겠지.
네.
근데 그 선수들이 좀 못해서 우리가 다른 팀보다 부족한 부분이 있는 거야. 예를 들어 투수면 투수, 포수면 포수, 이런 부분에 아, 좀 잘하는 선수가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데 우리 팀에 없으면 어떡해.
음, 다른 선수를 데려와야 되지 않을까요?
그게 에프에이야.
다른 팀 선수.
그게 에프에이야. 그래서 우리가 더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다른 팀의 에프에이, 아빠가 에프에이 그때 설명했지. 칠, 팔 년 정도 하면은 어떤 팀하고도 계약할 수 있다는 그런 선수들이 이번에 딱 나온 거야.
네.
몇 명이 나왔냐? 이십. 자, 그렇게 해서 우리가 데리고 온 선수 두 명의 이름이?
심우준이랑 엄상백 선수.
맞아, 맞아. 그 두 수가, 그 두 선수가 어느 팀에서 왔냐면은, 맞아.
케이티.
그래서 케이티 팬들은 되게 속상하고 한화가 원망스러울 거야. 왜냐면 두 선수를 둘 다 케이티의 선수가 한화로 와버렸기 때문에 좀 속상할 수도 있어.
네, 우리 행복하지. 뿌뿌뿌!
<laughs>
뿌뿌뿌!
맞아. 그래서 우린 행복해. 근데 윤슬이 두 선수에 대해서 잘 알아?
아니요.
저는 심우준 선수랑 엄상백 선수 둘, 둘 중에서 누가 투수인지, 어, 타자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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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수인지, 투수인지 몰라요.
그럼 아빠 알려줄게. 일단 심우준 선수가 있어. 심우준 선수는 유격수야. 우리는 유격수가 누가 있지?
이도윤?
맞아, 이도윤. 또 하주석.
하주석.
그렇지, 맞아. 그 두 선수가 우리는 있는데 열 개 팀 유격수 중에서 가장 잘하는 유격수는 아니야. 그리고 우리는 수비가 조금 부족해. 그래서 수비를 일단 잘하는 심우준 선수를 지켜보고 있었는데 이 심우준 선수가 도루도 엄청 잘해. 엄청 빨라.
아, 달리기가요?
그렇지.
아빠가 전에 이원석 선수가 우리 팀에서 가장 달리기 빨라.
맞아, 맞아. 이원석 선수 우리 팀에서 그나마 잘 달리기를 했고 지금 장진혁 선수가 도루를 제일 많이 했는데 고작 열네 개야. 근데 심우준은 예전에 도루를 삼십오 개나 한 적이 있어. 도루 왕도 했었어. 그래서 김경문 감독이 이런 선수를 엄청 좋아해. 달리기 빠른 선수를. 그래서 김경문 감독이 심우준 선수를 에프에이로 좀 데려와 주세요! 이랬대.
와.
근데 우리 구단이 한화이글스가 감독님 알겠습니다. 저희가 데리고 올게요 하면서 큰 돈을 줘서 심우준 선수를 딱 데리고 온 거야.
머니.
그럼 심우준 선수도 좋잖아. 야구를 하면서 돈을 잘 버니까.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오늘 아침이 됐는데
됐는데?
누가 왔어?
누가 보면 엄상백 투수가 왔어.
우리 엄상백이 왜 필요하냐면 선발 투수는 보통 한 팀에 다섯 명이 필요해. 보통 그 다섯 명 중에 두 명은 누구야?
어, 두 명이 외국.
외국인. 그럼 우리나라 선수 세 명이 필요하지. 우리나라, 근데 한화이글스는 그 한 명이 누구야?
어, 음,
이거 주인공 류현진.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빠른 공을 던지는 문동주.
음, 문동주.
그리고 한 명이 작년에 김민우였는데 일찍 다쳤어. 그래서 이 다섯 번째 선발 투수가 너무 부족했던 거야, 우리 한화가. 그래서 오 강을 못 간 거 같기도 하거든. 근데 이 엄상백 투수가 이 다섯 번째 투수의 자리를 엄청 잘해줄 선수야. 그래서 엄상백 선수가 와서 우리 한화이글스는 다른 건 몰라도 선발 투수 다섯 명 있지. 이 다섯 명은 열 개 팀 중에 거의 최고의 수준의 선발 투수를 갖추게 됐어. 물론, 응,
저 아까 잘못 말했어요. 제가 그 심우준 선수랑 엄상백 선수가 투수인지 타자인지 모른다고 했는데 어, 엄상백 투수가 투수인 건 알아요.
응, 응. 아, 알아? 맞아, 맞아.
네, 선수가 그 투수가
그래서 지금 우리는 류현진, 문동주, 엄상백이 우리나라 세 명의 투수가 잘 갖춰졌잖아.
네, 세 명
그러면 이제 두 명 외국인 선수를 이번에 뽑을 거거든. 근데 와이스는 다시 올 것 같고 한 명만 정말 잘 뽑잖아?
다시 올 것 같고.
새로운 외국인 투수? 그럼 우리는 투수를 정말 잘 갖춘 팀이 될 거야.
어때? 기대되지?
기대되죠? 근데 잘 뽑아야 되잖아요.
맞아. 너무 그게 중요해. 외국인 선수 잘 뽑는 게. 그리고 우리는 내년에 어디로 가지?
음. 어, 제구장.
그냥 새구장으로 가니까 야구를 잘했으면 좋겠잖아. 그래서 이번에 굉장히 좋은 선수를 많이 데리고 오려고 했던 것 같아. 이해되지, 여기까지?
네.
자, 그래서 우리는 심우준, 엄상백을 데려가서 지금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두 명을 꽉 채워서 데려와서 이제 더는 에프에이를 데리고 올 수가 없습니다.
없어요.
다 끝났습니다. 이제 그럼 뭐만 남았어? 열심히!
노력하, 아니, 연습하는 것.
그렇지, 열심히 노력하는 거죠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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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나 진짜 천재인 것 같아. I'm a genius, I'm a genius.
<laughs> 뭐가?
아빠, 나 진짜 방금 엄청 좋은 아이디어를 들어서 나 진짜 천재인 것 같아요.
왜?
진짜예요. 들어보세요, 아빠.
응?
빠빠빠빠빠. 그 열, 열 팀 있죠? 저, 저희 팀 빼고 아홉 팀 있죠?
응.
이 아홉 팀에 에프에이 다 데려오면 되죠. 몽땅.
우리가 부자니까?
네. 야, 우리 돈 많으니까 보자니까 we're rich, right? Money, money, money로 준 다음에 데려오면 되죠. 몽땅. 다.
자, 그렇게 되면은 문제가 있어.
뭐요?
열 개 팀이 모두 부자가 아니니까, 어? 열 개 팀이 다 한 좋은 선수를 다 데려가 버리면 한 팀에서, 그러면은 다른 팀에게 피해를 주기도 하고 리그가 재미가 없겠지. 우리 팀만 다 잘하면은 다른 팀 재미가 없겠지.
아.
그래서 일정한 규정이 있어. 첫 번째, 각 팀에서 선수에게 쓸 수 있는 돈이 한정돼 있어. 이 이상으로 선수에게 돈을 주면 안 됩니다는 salary cap이라는 제도가 있어.
음.
그거를 지켜야 되고, 두 번째, 우리 같은 조금 돈을 잘 쓰는 구단이 모든 선수들 에프에이를 다 사갈까봐 규정을 만든 게 뭐냐면은 에프에이 시장에서 이십 명이 지금 나왔거든?
네. 네.
그래서 한 팀당 두 명밖에 못 데려가. 그래서 우리가 두 명을 누굴 데리고 온 거야?
어, 심우준 선수랑 엄상백 선수 두 명.
음. 근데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지금 하주석 선수도 에프에이가 됐거든? 하주석 선수를 데려오면 우리 몇 명 돼?
세 명.
그럼 규정을 지키는 거야? 위배하는 거야?
여기 있는 건데?
하주석 선수는 우리 팀이었잖아.
네.
그래서 자기 팀 에프에이를 다시 데려오는 거는 한 명이 아니라 영 명이야. 제한이 없어.
아.
그래서 자기 팀은 데려가도 숫자에 들어가지 않고 다른 팀 숫자만 두 명이어서 우리가 두 명을 데리고 올 수 있는 거야.
그럼 데려올 수는 있는데 그 두 명에 속하지 않는다고요?
음, 그렇지, 그렇지. 자기 팀은 빵명인 거야.
아.
쉽게 얘기해서. 자, 그렇게 해서 우리가 엄상백, 심우준 선수 가서 아빠는 일단 너무너무 좋고 내년에 우리 팀이 조금 더 강해질 것 같아.
아빠!
응. 어, 어.
그럼 이제 우리도 우강할 수 있겠네요, 우강.
어, 오 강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엄청 우리의 목표는 더 높아.
우리 류현진부터 시작해서 안치홍, 채은성 이런 선수들 다 데려온 거는 더 높은 목표를 갖고 있기 때문에 데려온 거야. 그 목표는 뭐야?
음, 일 등 우승하는 거.
그래, 우승이야. 한화이글스 우승이 목표인 거야. 모든 팀은 다 우승이 목표야. 어, 그렇기 때문에 올해 우승을 못하더라도 내년 우승을 위해서 좀 더 노력을 하고 좀 더 노력을 하는 거야. 근데 우리 한화는 그동안 너무 성적이 낮고 그런데 많은 비싼 선수들 막 사왔다고 야구 팬들이 막 약 올려. 쟤네는 돈 있으면 야구도 못한다고. 하지만 이제는 보여줄 때가 됐지. 이젠
두고 봐, 내년에 우리가 얼마나 잘하는지.
<laughs> 작년에도 아빠 그랬는데 그치, 류현진 왔다고. <laughs> 그래서 류현진 선수가 이제 잘 와서 내년에도 잘해줄 거고 또 우리 문동주도 잘해줄 거고, 그치? 그리고 엄상백 선수 잘해주면서
류현진 선수랑 문동주 선수랑 엄상백 백 선수 화이팅!
화이팅! 자, 그리고 지금 우리 젊고 어린 선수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면서 그 선수들이 열심히 하기 때문에 그 선수들이 또 커나가면 우리 팀은 선수도 많아지고 많아진 선수들이 다 잘하고 한 명, 두 명이 조금 아프거나 야구를 잘 못해도 대신해 줄 수 있는 선수도 생기고 이렇게 해서 쓸 수 있는 선수가 많아지면 강팀이 되는 거거든.
화이팅! 많아져요? 음.
그래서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우리 한화는 다른 팀보다 훨씬 빨리 우리가 필요한 선수 두 명을 데리고 왔어. 그래서 우리 한화 팬들은 작년에 팔 등을 했지만 이번 이 스토브리그, 아빠가 얘기했지, 스토브리그, 응? 그 스토브리그에서 에프에이에서 좋은 선수 둘을 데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한화 팬들은 지금 또 다시 흥분하고 있어. 또, 또 다시 잘해줄 거라고, 잘해줄 거라는 생각에. 십일월 이 겨울 야구 안 하는 시즌이지 항상 이때는 우리 한화가 주인공이야.
한화 잘했어!
자, 그래서 우리 윤슬이한테 이제 아빠가 엄상백 선수하고 심우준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 오늘 가르쳐줬잖아. 그리고 이 에프에이에서 우리가 이 정말 좋은 선수 둘을 데리고 왔잖아. 그래서 우리는 다시 내년에 또 한화가 신구장 가서 잘해줄 거를 한번 기대해보자고.
기대, 기대. 작년에도 했는데.
아니야, 우리 진짜 또 잘할 거야. 이천이십오 년 잘할 거야. 잘할 거야. 우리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믿고 응원해줘.
작년에도 했는데.
알았지? 조금만 더 믿고 응원해줘. 알았지? 어? 알았지? 자, 시청자 여러분, 오늘 심우준 선수와 엄상백 선수가 한화에 영입되게 돼서 우리 윤슬이랑 그 선수들이 왜 필요한지 우리 팀에서, 그리고 에프에이 선수들은 어떻게 데리고 올 수 있는 건지, 그리고 에프에이 제도는 어떤 규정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알아봤거든요.
어떡해?
이제 에프에이 시장에서 우리 한화는 철수를 이제 할 거야.
철수 끝나는 거야?
어, 끝난 거야. 어, 그리고 이제 훈련에 매진을 할 거야.
Finished!
훈련에 매진할 거고 좋은 외국인 선수를 데리고 올 거고 투수랑 타자랑 그리고 지금 훈련장에서 열심히 훈련을 하면 내년 신구장 가서는 한화이글스가 또 어떻게?
아주 변해질 거야.
아, 변해질 거니까 우리 내년에 이천이십오 시즌에는 한화가 좀 더 좋은 팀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저희 방송이 즐겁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부탁합니다.
구독, 좋아요. 안녕.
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다음 시간에 봐요.